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행복한 일요일이고요. 또 벚꽃이 어제 저녁이 광주 지방에는 비가 조금 내렸습니다. 아, 비가 조금 내리니까 벚꽃이 펴버렸네요. 나도 오늘 아침 이렇게 나가서 바깥에 다섯 시에 나가서 보니까 뭐가 희끼희끼돼서 보니까 껌껌한데 이렇게 쳐다보니까 벚꽃이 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로 옆에도 오면서 보니까 벚꽃이 몇 개씩 벌어지고 있네요. 지금 비가 오니까 금방 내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뭐 난초꽃은 만발했고요. 난초꽃은 뭐 저 북쪽, 북쪽 쪽만, 북쪽만, 그쪽만 꽃이 안 피고 개화를 않고, 남양 쪽으로는 뭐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개화를 했습니다. 구십 퍼센트 개화를 했어도 뭐 황화나 뭐 자화 이런 애들 찾는다는 것은 사장님들이 산에 다니시작하면 그 찾는다는 건 찬노래 별따기입니다. 그 뭐 운동 삼아서 다니시는 선생님들은 괜찮은데 그냥 걔네들 산책하러 가신다고 하는 것은 기름값 가지고 집에 앉아서 이렇게 구입하시는 게 싸게 맥혀요. 뭐 제가 다녀봐도, 제가 다녀봐도 그 그렇게 많이 뭐 찾아보지를 못했습니다. 꽃도 입변이나 중투 이런 애들, 서반 이런 애들은, 호 같은 애들은 좀 많이 산책을 했는데 꽃은 많이 산책을 못 해봤습니다. 꽃은 소심은 한 자리에서 여덟 카바 한번 캐본 적은 있네요. 소심 여덟 카바. 여덟 카바 캐가지고 분당 그때 오만 원이나 육만 원씩 받는 생각 납니다. 그때 한 카바에, 한 카바에 뭐 그때 뭐 네다섯 촉이나 되니까 그 돈 줬죠. 지금은 뭐 소심 뭐 만 원, 뭐 일곱 여덟 촉이 뭐 만 원, 이만 원 밖에 안 가니 그거 소심 캐러 산에 가서 <laughs> 소심 캐러 다니겠습니까? <laughs> 그 사람이 운동으로 다니고 또 이렇게 기대, 기대감을 가지고 이렇게 다니시고 또 건강에 좋으니까 다니시는 거지. 뭐 아무리 난초에 뭐 재테크라 할지라도 내 손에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산에 다니시면 찐득이가 벌써 찐득이가 이렇게 유행한다고 텔레비에도 나오고 찐득이가 있습니다. 요즘에 그, 그 봄, 봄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꼬사리 꺾으러 다니시는 분들 요즘에 쑥, 쑥들 많이 캐러 다니시고 뭐 하는데 이제 곧 꼬사리도 곧 나옵니다. 이달 말쯤이면 꼬사리도 채취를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안 가봤는데 거의 일찍 나오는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꼬사리, 작년에는 꼬사리 한 번도 안 꺾었습니다. 왜냐하면 꼬사리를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뭐 조금 꺾어다가니 뭐 주변 분들 이렇게 좀 나눠주긴 했는데 작년에는 한 번도 가지를 않았는데 올해는 한 서너 번 갈 예정이고, 두릅, 두릅은 제가 몇 번 따다가 어 제가 그거는 사람한테 그 몸에 좋다고 하니까 두릅은 좀 먹습니다. 제가 두릅, 엄나, 엄나무 순, 엄나무 순은 아주 좋지요. 예? 엄나무 순은 향도 좋고 사람한테 먹기만 하면 좋습니다. 엄나무가 그렇게 많지를 않아서 어, 엄나무 순은 좀 우리가 사 먹으려도 좀 비쌉니다. 시장에 가도 엄나무 순은 별로 없어요. 그냥 두릅 순은 많이 있는데 엄나무 순은 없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육종, 육종을 판매를 해 보겠습니다. 육종. 육종을 판매를 하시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또 잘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는 것만 또 그렇게 골라서 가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일 번, 일 번 이렇게 뿌리는 좋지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네 가닥, 네 가닥, 그 가운데까지 있으니까 다섯 가닥인가, 다섯 가닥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섯 가닥. 그리고, 어, 서반인데 얘는 분주촉입니다. 예. 분주촉인데 서반인데 꽃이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뭐 홍화가 뭐 달래 홍화 나오는 게 아닙니다. 산에 가서 홍화 찾으려면 십 년을 다녀도 홍화 못 찾습니다. 십 년을 다녀도 홍화가 그렇게 귀합니다. 에, 이렇게 전시회 가면은 홍화가 흔해 빠진데 홍화가 산채로 가면 홍화는 그, 없습니다. 홍화는 저도 우리 일행이 한번 산채, 산에서 산채한 거 저도 한 번 봤습니다. 한 번 홍화 산채한 거. 어, 얘는 어, 일 번 이렇게 보면 뿌리 다섯 가닥, 옆면폭은 영 점 육, 영 점 육, 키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어, 색상은 이렇게 이쁘게 홍화, 홍화, 홍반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홍반. 제가 보기에는 홍반인데, 예, 홍화로 갈랑가는 모르겠습니다. 얘는 꽃을 보지를 않고 분주해서 판매하고 판매하고 해느라고 꽃 볼 새가 없습니다. 얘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판매가는 오만 원 하겠습니다. 판매가 오만 원. 뭐 오만 원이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변도 좋고 뭐 어디 이렇게 보시면 깨끗합니다. 난초가 이렇게 잘 보세요. 제가 잘 보여드릴 테니까. 자, 제가 아무리 좋다고 해봐야 선생님들이 좋다고 해야지 제가 좋다고 해봐야 소용없죠. 예. 자, 일 번. 자, 일 번 서반 판매가 오만 원. 이 번. <clears throat> 이 번 얘도 그 두아바짜리에서 가져오는데 얘가 두아바짜리에서 산채를 해서 어, 두 분으로 분주를 해가지고 두 분으로 분주를 해서 이렇게 배양을 하고 있던 애입니다. 얘가. 근데 이쪽에 보니까 신화가 눈이 붙었죠. 이쪽에 눈이 붙었으니까 금방 또 봄 되면 올라오겠죠. 예. 자, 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진청에, 자, 이렇게 보시면 진청에 변도 아주 광엽입니다. 예.
입엽성 광엽, 입엽성 광엽이기 때문에, 에, 여기가 두아바짜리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키워보실 만합니다. 어, 그러니까 저렴하게 판매를 해놓은 겁니다. 꽃을 안 받기 때문에 예, 저렴하게 판매를 해서 선생님이 얘는 입변으로 키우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셔도 입변으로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자, 입변. 이런 애들 뭐 여섯 촉만 돼도 뭐 짱짱하죠. 예. 변이 좋아서 진청이고 입변이고 좋아서 두 촉. 자, 뿌리 양호하고요. 예. 뿌리 양호하고 신화도 붙었고, 어, 얘도 판매가 오만 원 하겠습니다. 판매가 오만 원. 이 번. 이 번 진청 입변. 진청 입변 잘 보세요. 예. 자, 진청 입변인데, 자, 꽃, 꽃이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꽃이 뭐로 필 것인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뭐 지가 여기서 두아바짜리라고 하더라도 두아가 나올라는지 안 나올라는지는 펴봐야 알으니까 지가 뭐라고 얘기는 않겠습니다. 이 번 판매가 오만 원입니다. 두 촉 뿌리 좋고요. 예. 자, 삼 번은, 자, 삼 번은 아주 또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삼 번은 어, 동자묘, 동자묘입니다. 얘는 산채 해온입니다. 예. 며칠 전에 산채 해온에. 자, 뿌리 양호하고 생강건 이쪽에 달려 있고요. 예. 얘를 제가 소개를 해야 되는데, 어, 얘는 신화가 여기 신화가 이제 올해 신화가 올라올 거 아닙니까? 이쪽에 눈이 살짝 텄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눈이 텄죠. 예. 신화 올라올 때 화통 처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통. 뭐 커피, 커피 잡수고 끝을 살짝 잘라내고 씻어서 걔 씌워 놓으면 됩니다. 그냥 얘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서호반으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얘가 사피로 참 호피로 얘가 나올랑가 안 나올랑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동자묘기 때문에 동자묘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밭자리가 얘들 나오는 데입니다. 얘들 얘들 나오는 자리인데 이제 또 배양을 해봐야 됩니다. 화통 얘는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커피 믹 잡수고 믹스커피 잡수고 걔 잘 씻어서 걔 씌워 놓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꼽아 놓으시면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크면은 한 십 센티미터나 이렇게 크면은 십 센티미터나 이렇게 크면은 그때 벗겨서 한번 일조량을 한번 너무 세게 주면은 걔 타버려요. 그러니까 서서히 서서히 일조량을 늘려가며 주시면 됩니다. 어, 얘도 삼 번, 얘도 삼 번 판매가 오만 원 하겠습니다. 자, 동자묘 뿌리도 좋고요. 뭐 키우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호피로 터질란가 안 터질란가 그것은 제가 장담을 못하니까 생각을 잘 하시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생각을 잘 하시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단엽삼반.
자, 지가 어 작년에 작년에 단엽 두 촉을 그때 육십만 원인가 주라고 한번 해본 적이 있죠. 예, 반성이 들었다고. 반성이 들었다고 육십만, 그때 육십오만 원이라고 그랬나? 육십오만 원이라고 그랬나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걔가 가을 느시나가 붙었어요. 예. 작년에 이제 판매를 내놨는데 가을 느시나가 붙었는데 걔가 단엽 중투로 한 방에 터져버렸습니다. 단엽 중투 한 방에. 지금은 칠팔백만 원 호정값에도 판매를 않고 있습니다. 호정값을 준다고 해도 판매를 않고 있어요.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걔 터지네. 어, 사진 좀 한번 갖고 가보시오. 음. 그렇게 이쁜 애가, 그러니까 이 난초를 보실 적에 잘 보셔야 됩니다. 그게 저쪽, 저쪽 있는 사람이 사간, 샀는데 오만 원만 빼달라고 해서 안 빼준 겁니다. 오만 원. 자, 여기 봐보세요. 얘가 단엽이었, 단엽, 반성, 반성 단엽이었습니다. 두 초. 근데 그때 제가 육십오만 원에 그때 판매를 내놨습니다. 판매, 판매로. 근데 오만 원만 빼달라고 해서 제가 안 빼줬습니다. 안 빼주고 그, 그분이 그걸 구매를 안 했어요. 구매를 안 했는데 걔가 중투로 가을 느시나로 중투로 저렇게 터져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 저, 저걸 지금 <laughs> 저거 보고 옆에 사람들이 오백, 육백, 칠백까지 나왔는데 안 팔았습니다. 저거는 팔 리가 없죠. 왜냐하면은 아, 산채품이고 제가 산채품이고 그리고 또 저런 단엽에서 중토가 터진다는 게 엽면 폭이 지금 얼마냐면 <clears throat> 엽면 폭이 한 십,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십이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 되는데 얼마나 좋았습니다. 그런, 저런 거는 어디 가서 구경하기도 힘들어요. 제가 엉뚱한 얘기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제가 왜냐면 이게 단엽 쌈반 이거 이렇게 보니까 제가 그 생각이 나서 다시 한번 얘기 드린 겁니다. 그 얘는 이게 꽃물인데 삼반인데요. 얘가 삼반인데 꽃물인데 제가 보기에는 꽃물 같습니다. 이렇게 약간 조복 참 저 연복처럼 이렇게 물었지요. 싹 옆날로 연복처럼 이렇게 물었는데 아주 꽃이 한번 기대가 되는 애지요. 얘도. 그리고 단엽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단엽이고 아주, 자, 이렇게 보시면 나사지 줄나사지도 잘 들었지요. 자, 이렇게 그 삼반도 잘 물렸습니다. 지금 삼반도 물리기도 이렇게. 자, 얘는 얘도 뭐 판매가 저렴하게 칠만 원입니다. 사 번.
사 번 단엽 삼반 판매가 칠만 원, 아주 저렴하게 판매, 저렴하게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 또 한번 기대되는 삼반이 있습니다. 서산반 같이 이렇게 생기는데, 자, 한번 좋죠. 새촉이고 뿌리 아주 그냥 백 퍼센트입니다. 자, 뿌리 이 정도는 솎아낼 정도로 뿌리가 너무 많아요. 이 뿌리가 너무 많아도 솎아내야 됩니다. 뿌리가 너무 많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에요. 솎아내야 돼요. 근데 뭐 지금은 일부러 그 솎으려고 분갈이 할 필요는 없고, 이제 판매가 되면 이제 얘는 그냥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쏟아서 이제 털어서 보내드리겠죠. 자, 얘가 나올 때는 이렇게 나와서 녹이 찹니다. 음, 이렇게 서로 나와 가지고 녹이 차 들어와요. 이렇게 서로 나와서 그러니까 꽃이 한번 기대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스타일이, 스타일이 원판 아니면 두화 정도 스타일을 갖고 뛰고 나오는데, 뭐 그거 좀 꽃은 펴봐야 아는데, 뭐 이게 지가 뭐라고 얘기는 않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렇게 생겼다고만 얘기할게요. 이렇게 생겼다고. 자요, 얘는 십만 원을 받을까 하다가 구만 원만 판매, 구만 원만 해보겠습니다. 판매 구만 원. 쌉니다. 뭐 세 촉이니까 삼만 한 촉이 뭐 이렇게 삼만 잘 들은 애들 한 촉에 삼만 원씩이면 뭐 거저 아닙니까? 산에 가서 이런 애들 절대로 못 캐와. 얘는 산채 그, 그대로입니다. 얘는 산채 해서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뭐 찢고 보는 거 별로 없어요. 이렇게 옆이 무너져서 이쪽에 무너져 가지고 배양해다 무너져서 여기 뗀 겁니다. 이쪽으로. 여기, 여긴 뗀 자리가 여기 있죠. 여기 뗀 자리가, 자, 여기 뗀 자리고, 그리고 이제 그냥 배양하고 있는 거 세촉이고, 앞으로 한 이 년만 키우면 꽃 보겠죠. 아, 세력이 좋으면 꽃 금방 달아요. 세력이 좋으면. 판매가 오 번 판매가 구만 원. 길게 너무 얘기하는 것 같아서 판매가 구만 원입니다. 예. 삼 번 꽃물입니다. 예. 자, 마지막. <clears throat> 자, 지금 마지막인데, 자, 여기 얘는 자두입니다.
자두화.
예. 자두. 자두 두화 잘 아셔야 됩니다. 자두 두화.
다행히 말고.
<clears throat> 이제 조금 착각하면 혼동이 되니까 아주 제가 보기에는 둘이 여섯 입장이에요. 예? 여섯 입장이니까 일곱 입장이 아니라 상작이라고 진 못하고, 상작이라고 하면 일곱 입장이 돼야 상작이라고 하는 거니까 일곱 입장은 못 되니까 여섯 입장이니까 상작이라고 않고, 뿌리는 좋습니다. 자, 뿌리는 좋고 신화도 이렇게 왕탱이로 붙었고요. 예? 예. 신화도 왕탱이로 붙어서 금방 올라옵니다. 날 따뜻하니까 금방 올라와요. 이런 애들은 뭐 한 달만 크면 쭉 올라옵니다. 예? 한 달만 크면 쭉 올라와요. 얘는 뭐 자두니까 뭐 잘하시니까 뭐 십만 원 하겠습니다. 여기 신화까지 이렇게 잘 붙고 해서 십만 원 자두.
뭐 잘 아실 테니까 뭐 길게 얘기는 않겠습니다. 예. 자, 육 번. 육 번 자두 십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어, 육 종, 육 종을 판매를 다 영상을 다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찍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판단하에 공일공 이팔팔공 오사칠삼으로 전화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댓글만 달아놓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예? 댓글도 달으시고, 그리고 엄지척도 좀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솔향산행이 예, 회원수가 삼천 명이 넘었습니다. 이제 간신히 넘어갔네요. 삼천 명. 왜냐면 이제 삼천 명 넘어가면 사천 명은 눈만 끔먹거리면 사천 명 갑니다. 예? 삼천 명이 고비입니다. 삼천 명. 회원수 삼천 명 가기가 고비예요. 제가 옛날에 피씨를 할 때도 이천칠백 명까지 가고는 못 가고 삼천 명을 못 넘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피씨를 접었죠. 예. 그런데 이제 유튜브는 삼천 명이 넘었으니까 이제 사천, 오천 쭉 가겠죠. 예. 올해 오천까지 저도 목표가 오천까지 쭉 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재미가 그 재미입니다. 저는 이렇게 회원수가 늘어나고 영상 찍어서 올리는 재미, 이런 재미로 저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구독 안 누르신 선생님은 꼭 구독 좀 한번 눌러주시고, 종만 안 누르면 됩니다. 종만 안 누르면 소리가 절대 안 나니까 우리 선생님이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